Juice.
안녕하세요, 김줄스예요. 동물의 집 문이 열리자 바글바글 쏟아져 나오는 우리 집 식구들. 항상 멍을 때리고 있는 버프들의 뒤에 거리들이 우르르 줄지어 나옵니다. 와, 진짜 시끌벅적하죠? 근데 여기서 눈치채셨나요? 거리들의 무리와 일리네 무리는 완전히 따로 떨어져 있습니다. 같이 산 지 두 달이 되었지만 남보다 못한 관계가 되어버린 이 두 그룹. 이것 때문에 고민이 엄청 많았습니다. 자료를 보면 보통 이, 삼 주면 두 무리가 뭉쳐진다고 했거든요. 근데 이 녀석들은 두 달이 넘도록 앙숙 관계였어요. 거리네 무리의 오리들이 연못에서 놀 때 거위들은 일리네를 저렇게 막고 있습니다. 아예 근처도 오지 못하게 고개를 쭉 내밀고 저렇게 막고 있어요. 골 때리는 건 또 버프들한테는 도망갑니다. 당초 일리네를 지키라고 데려왔던 거위들이 오히려 일리네를 내쫓고 있는 상황. 동물 키우는 게 마음대로 안 되지만 이건 아무리 생각을 해봐도 정말 답이 없더라고요. 원래는 일리네 무리에 맞고 지내던 거위들이 덩치가 커지면서 완전히 전세가 역전됐고요. 일리네는 저렇게 수국밭에서 흙을 주워 먹거나 산을 올라가는 바람에 제가 계속해서 데리고 내려왔어요.
내려와.
생각지도 못했던 건 일리네랑 버프네랑 또 같이 다닙니다. 이 도대체 무슨 일이요? 닭이랑 오리랑 같이 다니는 건 정말 처음 들었거든요. 어쨌거나 무리 간의 배척심이 시간이 지나면서 점점 심해졌고 결국 결단을 내리기로 했습니다. 오리들을 분양 보내기로 한 거죠. 두 무리의 개체수를 줄이면 자연스럽게 하나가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 중입니다. 사실 입양하기로 했던 분들이 여러 분 계셨는데 직전에 모두 다 취소가 됐습니다. 그래도 제가 오랫동안 애정을 갖고 키웠던 녀석들인데 아무한테나 분양을 보낼 순 없고 사육환경이나 시설을 봐가면서 분양을 하기로 한 거라 시간이 좀 오래 걸렸어요. 대가를 받지 않고 분양한 만큼 더 꼼꼼하게 살폈습니다. 그러다 보니 시간이 오래 지연되었고 뜻하지 않게 라미도 잃었죠. 설상가상으로 일리네 암컷들이 알을 품기 시작했고 일리네 수컷들의 암컷에 대한 집착이 더 심해졌습니다.
하루빨리 오리들을 분양 보내야 남아있는 녀석들과 새로 태어나는 녀석들을 지킬 수 있다고 생각이 들었어요.
너무 더럽다.
지금 화면에 세 마리가 보이는 게 정이는 이미 들어가서 알을 품고 있어서 그래요. 수컷 세 마리에 암컷 두 마리면 암컷이 정말 많이 시달리게 됩니다.
왜 물이 안 들어가고 이빨이
예전과는 상황이 많이 달라졌죠. 하지만 구독이의 분양을 망설였던 건 일리가 워낙 배타적이기도 하고 다른 녀석들과 쉽게 친해지지 않는 그런 녀석이라서 그랬습니다. 만약 수컷이 혼자 있는데 거위들하고 싸움이라도 난다면 참 생각이 많았어요. 하지만 라미를 잃으면서 결심을 굳혔습니다. 그러다가 좋은 입양자분도 만나게 되었고요. 시설이 정말 깨끗하고 좋죠. 여섯 마리의 오리들은 이쪽으로 가게 됐습니다. 이날 밤 일리네 수컷 두 마리와 거리네 오리 네 마리는 새 집을 찾아갔습니다. 다행히도 키우는 개체들을 도축하지도 않고 나오는 알도 저처럼 드시지 않는다고 해요. 정말 그냥 동물이 좋아서 키우는 분들이었습니다. 구독이는 제가 일 년 가까이 애지중지하면서 키워왔던 녀석들인데 다른 방법이 있었으면 좋았겠지만 없었습니다. 거리네 오리들도 일리네를 공격할 수 있기 때문에 같이 분양을 보내기로 결심했습니다. 다행히도 분양을 보내고 두 무리에는 큰 문제는 없었어요. 여느 때처럼 알을 품고 자기네들끼리 돌아다녔습니다. 일리는 지금 우측에 검은 거예요. 그렇게 다음날 아침, 확실히 암컷 설정이가 수컷들한테 시달림을 많이 당해서 털 상태가 좋지 않죠. 일리는 벌써부터 구애를 시작하지만 아직 암컷들이 받아주질 않습니다. 혼자만 목이 빠지게 흔들고 있어요. 이리 갔다 저리 갔다 바쁩니다 아주. 일리의 생식 능력은 확인을 했으니까 이대로만 잘 지나간다면 큰 문제는 없을 겁니다. 머리로는 수컷들을 줄여야 하는 걸 알고 있었는데 이게 정이 들어서 쉽지 않았습니다. 거위들도 아직까지는 크게 마찰 없이 일리네와 연못을 공유하고 있어요.
근데 설정이가 워낙 드세서 이게 좀 이상하긴 합니다. 암컷들은 거위들을 쫓는데 일리는 거위들이 무서워서 도망을 다니고 있어요. 동물들의 행동은 예측하는 데 한계가 있고 이 녀석들이 앞으로 어떻게 지낼지 저도 지켜봐야 합니다. 이게 서열관계가 아주 이상하게 꼬여 있어서 가늠이 안 돼요. 일단은 개체수가 줄어든 두 무리가 뭉쳐지는 게 베스트입니다. 일, 이도 다시 오리들의 우두머리 자리를 차지하거나 거위들 무리에 편입되는 게 좋고요. 이건 앞으로 이 주 정도 지켜보면서 대응을 해 나갈 겁니다. 때로는 마음을 강하게 먹는 게 동물들한테는 더 좋은 거라는 교훈도 배웠고요. 일리네 무리는 다시 찾은 연못에서 즐겁게 목욕을 하고 있습니다. 이번 결정으로 두 무리 사이의 스트레스 레벨도 훨씬 줄어들었을 거고요. 자꾸 낙이나 양이 있는 연못이 아닌 산에 올라가서 다른 동물들한테 공격을 당할 위험도 훨씬 줄어들었을 겁니다. 물론 동물들의 행동을 예측할 수는 없기에 무슨 일이 일어날지 아직은 모르겠지만 앞으로는 다소 단호하게 대응을 해 나갈 겁니다. 그래야 더 많은 녀석들을 지킬 수 있을 것 같아요. 현재 서열은 암컷 오리들은 거위를 내쫓고 일리는 거위한테 무서워서 도망다닙니다. 거위들은 또 버프한테 도망을 다니고요. 버프들은 오리들과는 잘 지냅니다. 이게 도대체 무슨 상황인지 모르겠는데 아무튼 그렇게 됐어요. 저도 여러분들만큼이나, 아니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많이 요 녀석들이 잘 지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 보여드릴게요. 감사합니다. 김줄스였어요. 뿅. 아참, 푸들이는 초음파 테스트가 예정되어 있습니다. 이 움직임이 이게 전화를 정말 수십 군데를 돌렸어요.
왜 저래?
털 때문에 걱정돼서 죽겠습니다. 왜 이렇게 뛰어다니는 거야?